안녕하세요. 송소진입니다. 얼마 전에 지금 보고 계신 굿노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2021년 하이퍼링크 다이어리를 공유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이 다이어리를 조금 더 예쁘게 꾸밀 수 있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색상 코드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총 40가지의 색상 코드고요. PDF 파일로 되어 있는데 복사해서 붙여넣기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서 굿노트에서 색상 추가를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색상 코드를 굿노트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영상 아래 더보기에 있는 다운로드 링크를 눌러서 PDF 파일을 받아 열어주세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보내기 버튼을 누른 후 굿노트에서 열기를 눌러줍니다. 파일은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를 선택해서 열어주세요. 새로운 색상을 추가하기 전에 기본 색상표부터 지워줄게요. 펜을 선택한 뒤 색상표로 들어가 주세요. 편집을 누르고 지우려고 하는 색을 선택해서 들어가면 색상 제거 버튼이 보일 거예요. 이 버튼을 눌러서 색상을 제거해 주세요. 모든 색을 이 과정을 거쳐서 지워주세요. 이제 제가 공유해드린 색상 코드들을 입력할 차례예요. 색상 코드 중 글자 부분을 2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글자만 선택이 되는데요. 이 작업은 애플 펜슬이 아닌 손가락으로 꼭 해야 합니다. 펜슬로는 글자 선택이 안 되고 펜이 써지거든요. 글자가 선택됐으면 복사하기를 눌러주세요. 이제는 다시 애플 펜슬로 작업을 할게요. 색상표로 들어가서 편집을 선택한 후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헥스코드 칸에 써있는 글자를 가볍게 두 번 콕콕 눌러주면 글자가 모두 선택이 되고 위에 메뉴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이 과정을 모두 거쳐서 색상 코드를 입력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색상 코드를 손가락으로 선택해서 복사하기, 색상표로 들어가서 편집, 다음에 플러스를 누르고 애플 펜슬로 헥스코드 칸의 글자를 가볍게 두 번 눌러서 글자를 모두 선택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40가지 색상을 모두 입력했어요. 이 색상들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하이라이터도 색상을 따로 입력해 주어야 하는데요. 제가 공유한 색상 코드 중에서 두 번째 칸에 있는 색상들이 하이라이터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니까요. 이 코드들을 입력해 주세요. 만약 굿노트에서 색상 코드를 선택할 수 없어서 복사하기와 붙여넣기가 불가능하다면 Split View를 활용해서 다운로드한 PDF 파일을 한쪽에 띄워주세요. 여기서 글자를 선택해서 복사한 뒤에 굿노트로 와서 붙여넣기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것도 안 된다면 하나씩 직접 글자를 입력해야 해요. 색상 코드를 추가할 때 앞뒤로 두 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에는 순서에 맞지 않은 컬러를 그냥 삭제해주면 돼요. 앞서 삭제한 굿노트 기본 색상표를 다시 불러오고 싶다면 색상표에 들어가서 왼쪽에 있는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색상 세트 복원을 선택하면 돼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앞으로 만들었으면 하는 영상이 있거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 아래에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